안녕하세요. 사연을 읽는 남자 인혁입니다. 사연을 읽기 때문에 볼륨을 적당히 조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사연. 무능력한 시아버님, 어머님 대신 사이다 투척. 사연 읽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혼 사 년차 주부입니다. 저희 시어머님 진짜 존경스러울 정도로 말 그대로 현모양처의 효부, 효녀의 며느리에게도 쓴소리 못하시는 진짜 살면서 소설에서나 옛날 역사 드라마에서나 보던 분이십니다. 저희 어머님 지금 환갑이 넘으셨는데도 자식 둘 낳고 키우시면서 그 당시에 외벌이로 자식 둘, 남편, 시댁, 친정 다 부양하고 지금도 식당 일 하시면서 버시고 일 끝나면 자식들 다 시집 장가 갔겠다. 문화센터 가셔서 컴퓨터며 수영 배우시고 엄청 부지런 열심히 사세요. 남편 말로는 아버님이 장남이 아닌데도 저 시집 오기 전까지 어머님이 제사, 차례 다 도맡으셨고 시부모님 간병에 친정 부모님 간병까지 세상 효부여서 시어른들도 우리 어머님 칭찬이며 우리 어머님께 감사한 마음 가지십니다. 근데 반대로 아버님은 남편 말에 의하면 직장을 다녀도 삼 개월 이상 다닌 적이 없고 그냥 평생을 거의 알바생 수준으로 사셔서 능력이라고는 없는 아버지였는데 그놈의 아들 노릇과 가부장 사회를 못 배려서 아내 자식 다 힘들게 하신 분이라고 하십니다. 그런 시아버님 때문에 시집살이 할까 걱정했는데 저희 어머님 저 시집오고 며느리한테 큰 집도 아닌데 제사 넘길 수 없다 하셔서 시댁 큰 집에 제사 넘기시고 최대한 저 편하게 맞춰주시고 며느리 귀한 줄 아시는 따뜻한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 욕도 어머님께 하고 저희 엄마보다 우리 시어머님이 더 좋을 정도로 친하고 강요 하나 없는 연락도 제가 먼저 그냥 일상처럼 하게 되네요. 서론이 길었는데 아버님은 진짜 옛날 그것도 완전 고지식한 본인은 선비인 줄 아시지만 실정은 백정급으로 막대신 분이라 제가 시아버님 때문에 조금 힘이 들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패스하고 이번에 곧 추석인데 큰집 큰아버님, 큰어머님이 부부싸움을 크게 하시고 현재 별거 중이라 저랑 어머님한테 당연한 듯이 차례를 맡으라고 명령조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저희 시댁, 저희 부부 다 서울 사는데 우리 집도 시, 시댁집도 아니고 큰 집인 통영에서 하자길래 제가 그럴 거면 우리 쪽에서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버님, 차례 지내는 건 할 수 있으나 통영까지 추석에 가는 건 무리예요. 그냥 저희 쪽에서 지내고 큰 집이랑 다른 친척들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큰어머님도 안 계시는 집에 살림 찾기도 힘들 뿐더러 저도 친정 가야 하고 직장도 바로 가, 나가야 하는데 일정이 너무 무리예요. 이 말에 아버님 자기 큰형 보고 어떻게 오라 하냐며 노발대발 하시는데 저희 어머님도 옆에서 제 말대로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남의 살림 건드는 것도 명절 음식이 손이 많이 가는데 무리고 애들도 피곤해서 안 된다 도우셨는데 끝까지 아버님 대화가 안 통하시더라고요. 제가 참다 참다 어머님 따로 불러 옆방 가서 의견을 다시 정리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간 저 시집 오기 전에 원래 여기서 지낸 거고 저나 남편이나 직장 출근하는데 통영은 무리인데 이건 아니라고 본다고. 어머님도 혹시 아버님 의견이시냐? 어머님 계속 미안하다 거듭 말씀하시고 진짜 세상 참한 우리 어머님 잘난 거 쥐뿔없는 아버님께 큰 소리도 못 치셔서 제가 아버님께 다시 입장 정리를 했는데도 대화가 안 통해서 아버님 그럼 저랑 어머니는 여기서 음식 만들 테니 당일날 차표 예매해 드릴 테니까 아버님이 음식 싸 가져 가셔서 지내고 오세요. 저도 한다고 하는데 이건 너무 일방적이시네요. 솔직히 아버님 전 뵌 적도 없는 조상님들이시고 따지자면 아버님이 그 집 핏줄이신데 아버님이 챙기셔야 조상님들이 기뻐하시지 않으겠어요? 그리고 아버님이 차남도 아니시고 칠남매 중 아들로 셋째신데 차남이 신경 쓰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 저도 노력하는 건데 이건 저도 매우 불쾌하다. 진짜 철방 까고 대놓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무 소리 못하시고 조용하시더라고요. 저도 며느리지만 아버님 무례하신 행동 지켜보고 이해했지만 이건 제 선에서 도를 넘은 터라 따다다 할 말 했는데 아버님 그냥 방 들어가셔서 늘 그렇듯 한껏 토라져 침묵하시는데 어머님은 말 잘했다고 내가 저 양반 저렇게 만든 내 잘못인데 너라도 나 대신 해줘서 고맙다 하고 남편은 우리 마누라 강단은 내가 연애할 때부터 알아봤지 우리 아빠 이길 사람은 너다 라며 웃고 왜냐면 자기도 통영 가기 싫었거든요. 운전하기 싫으니까. 이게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인데 오늘 어머님께 전화 왔는데 아버님이 그냥 안 가고 우리가 안 하는 걸로 하기로 했다며 니 덕에 올 명절은 나도 편히 쉬어본 데서 괜히 참 민망. 그리고 나름 전 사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님, 어차피 저는 그냥 돕는 거고 어머님이 뭐든 다 하시는데 이걸로 고맙다 해주시는 모습에 찡하고 사랑합니다. 음, 할 말은 하셔야죠. 그게 부당하다고 생각이 된다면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그렇게 못하는 사람이 엄청 많지만 말 잘하셨고 추석도 뭐 편하게 이렇게 넘어갈 거니까 그래도 시아버지 지금 약간 토라져 있으니 시아버지께 어깨라도 주물러 드리면서 좋게 좋게 말씀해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시청자 여러분, 시아버지께 사이다 투척한 며느리의 사연입니다. 누가 봐도 맞는 말을 한 것 같은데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여러분이 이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혁의 사연 있는 남자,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추석에 대한 사연인데 멀었지만 미리 추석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